전원주택 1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충주시 살미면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충주 시내랑 그렇게 멀지 않은 곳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살미 전철 역사도 생겨서 수도권에서 다니기도 수월해지는, 그래서 대중교통 그리고 시내 근접성이 좋은 그런 곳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게 시멘트 포장된 길로 쭉 해서 올라오셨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오른쪽 편에 여기 보시는 이 주택과 저 뒤쪽으로 해서 쭉 이어져 있는 전체 면적 3035제곱미터 918평 정도 됩니다. 그러한 곳에 있는 매물을 소개해 드릴 텐데, 하나씩 말씀드리면 주변을 이렇게 보시면은 온통 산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 아주 오지 같은 곳입니다. 매매 토지 옆으로는 깊은 산에서 내려오는 12달 끊어지지 않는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는 것도 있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는 그 막다른 그의 길입니다. 그래서 위쪽으로도 주택도 없고요. 아까 올라오는 쪽에 보시면 한 서너 채 정도 이렇게 민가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경계 이런 부분은 나중에 지적도를 검토하시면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쪽에 오른쪽 이쪽 부분까지 해서 저 위쪽에 보시면 울타리 펜스 해 놓으셨는데 거기에 예전에 그 염소도 키우시고 하셨다는데 그 구조물 있는까지 경계가 되겠고요. 이쪽 오른쪽은 여기 나무 포함하여서 전체적으로 이쪽에 있는 하우스, 그리고 그 앞쪽으로 잔디 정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 보여드리면요, 여기에 하우스 있는 이 부분 다 포함되겠습니다. 빨래도 널어 놓으셨고요, 이런 부분. 그리고 이 주택은 이쪽에 이제 현관문인데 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현재는 현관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사철나무 쭉 심어져 관리되고 있고, 이 앞쪽에 뭐 호박이라든지 참외 농사 지어져 있는 부분들 보이실 겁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경계가 되겠고, 그리고 그 앞쪽에는 이제 다른 분 토지가 되겠습니다. 숲이 울창하고 주변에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경계가 자칫 불분명해 보일 수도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쪽에도 또 보니까 고구마도 심어 놓으셨는데 경계에 따라서 울타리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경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앞쪽에 여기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예전에 지하수 사용하실 때 썼던 관정이 있는 그런 구조물이 있고요. 그러나 지금 물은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수는 농업용수를 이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쪽 부분에 잠깐 보면 여기도 보면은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수확한 마늘이라든지 이런 것도 또 두는 그런 창고도 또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리겠지만 이쪽에 보면은 주택 안으로 들어가는 현관문은 현재 이쪽을 사용하십니다. 자, 이렇게 와서 이쪽에 또 돌려봤을 때 저쪽에 콘테이너 두 개 보이고요. 저쪽에 우리 멍멍이 집 하나 있고, 오른쪽 이렇게 보시는 이 텃밭 다 포함하고 저 위쪽에 구조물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918평 되고요. 위쪽 근처에는 민가들도 없어서 매우 조용한 생활 가능하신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경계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도 산에서 물이 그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 여기 보면 물소리도 조금 나죠? 예, 이쪽입니다. 지금 구거 따라서 경계가 형성되어 있다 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개울 건너는 이제 다른 분 토지가 되겠고요. 이쪽까지는 이제 매매 토지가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산에서 이렇게 물이 계속해서 내려옵니다. 여기 우리 매도자께서 철제 빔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나무 아래서 쉬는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산에서 물이 내려오고 시원한 물소리가 12달 들리는 곳이라서 매우 친환경적인 그런 곳이라고 생각되고요. 이렇게 쭉 올라가시게 되면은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농사 지고 계시고, 건너편 쪽으로는 이제 다른 분 토지가 되겠습니다. 올라와 보니까 뭐 사과나무도 있고요. 여러 그 왼쪽 편에 보니까 뭐 콩도 심으셨는데 한 900여 평 되다 보니까 상당히 넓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건너편에 매실 보이고요. 그 예전에 닭이라든지 염소 키웠던 목장 용지처럼 돼 있는 조그만 사육장이 있는데 그쪽으로 하여서 구조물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온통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라서 지금 여기 보니까 핸드폰도 잘 안 됩니다. 그만큼 오지입니다, 오지. 그런데 또 시내랑은 가까운 그런 곳이라서 생활권도 좋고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예, 대지 150평에 농지가 768평 이렇게 돼서 전체적으로 918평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대지 부분에는 15평 정도 되는 주택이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농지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오른쪽 편에 방이 하나 있는데 이곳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저쪽 편에 현관이 따로 있지만 뒷문을 이용하신다고 말씀하셔서 이쪽 보여드렸고요. 들어오자마자 먼저 이쪽에 이제 안방이 있게 되겠습니다. 작은 침대 놓여 있고요. 여기 이제 의자 하나 갖다 놓으셨고, 요런 정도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네, 안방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 편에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거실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거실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 이런 모습이고요. 예, 아주 깔끔하게 아주 잘 관리된 주택이 맞습니다. 이게 커튼이라든지 또 천정 이런 거 보시면은, 그리고 저쪽 편에 각종 장식품들 보관하시는 것도 소품들 보면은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 이쪽 편에 볼리 보시면 여기 TV 있고요. 그 옆에 그 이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이 있고, 이쪽 부분이 사실은 현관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 저쪽에 옷가지 걸려있는 쪽에 문인데 그쪽을 이용하셔서 들어오시는데, 최근에 이쪽 그 현관문을 폐쇄하시고 다용도실로 지금 이용하고 계시는데 이런 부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편에 에어컨, 에어컨이 두 개군요. 예, 벽걸이 에어컨도 있고 저쪽에 스탠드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이 있게 되겠습니다. 자, 화장실 모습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리모델링 한 것처럼 아주 깔끔하고요. 여기 세면대, 좌변기, 뭐 샤워 시설은 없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뭐 천정이라든지 벽 타일 상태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이 예전에 아마 주방으로 이용하셨던 것 같아요. 예, 구조상 봤을 때는 싱크대 구조인데 현재 각종 장식품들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으셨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인 주방은 어딘가 하면은 이쪽 편에 문을 열고 나가면 이쪽 편에 딱 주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그래서 이제 주방을 들어가 보면은 여기 싱크대 하나 있고요. 오른쪽 편에 인덕션, 전자레인지 등 두는 공간과 그 안쪽에 드럼 세탁기 두는 이런 공간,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주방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보실까 방충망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이런 부분, 주방도 조그맣고 아기자기합니다. 두 분이 사시다 보니까 큰 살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래 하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본인들의 그 취향에 맞게끔 리모델링 하시든지 새로이 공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나 빠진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 드럼 세탁기 옆에 보시면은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자, 천천히 돌려보면은 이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인데, 아까 우리 거실 화장실에서는 샤워하는 곳이 없어서 어떻게 하시나 했더니 여기에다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마 여기가 구조상 봤을 때 예전에 화장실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되는 이런 공간도 그 샤워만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내부 보여드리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 편에 멀리서 봤을 때 벽 쪽에 TV 그리고 스탠드 에어컨 있고요. 현관 있는 쪽이지만 지금 사용하지 않는다 말씀드렸고, 돌아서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화장실과 장식품 두는 그런 공간을 이용하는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 아까 들어온 쪽에 보시면은 방 하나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주택은 건평이 대략 한 15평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 두 개에 뭐 화장실 한 개 정도. 그래서 굉장히 조그맣게 꼭 필요한 부분만 지어서 사용하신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천정 이런 상태 보시고요. 두 분 살기에 적당하고요. 또 그리고 나머지 생활 공간은 저쪽 편에 보시면 또 밖에 컨테이너가 있는데 그쪽을 또 생활 공간으로도 같이 사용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영상 보여드렸고요. 네, 그리고 나오시면은 이쪽 편에 주택 옆부분에 창고처럼 이용하신 공간이 있는데 이곳은 이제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기름 보일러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전기 보일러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해서 난방을 하시는데 매우 실속 있게 이용하신다고 그러셨고요. 이 공간에는 또 보니 김치 냉장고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 활용 부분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제가 다시 처음 촬영했던 장소로 왔는데요. 여기부터 또 추가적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농막처럼 이용하는 콘테이너가 두 개 있는데, 여기에는 우리 주인분들이 각종 생활물도 보관하시면서 또 식구들이 많이 왔을 때 이용하는 잠자리 공간으로도 이용하십니다. 이런 콘테이너가 두 개 있는데, 이 콘테이너 두 개 중에 하나는 지금 보이는 이쪽 부분은 가져가신다고 하셨고요. 오른쪽 편에 여기 보이는 이곳은 이제 두고 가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농막 신고 다 돼 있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대로 승계하여 사용하시면 문제 없겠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침대 놓여져 있고요. 그 안쪽에 또 장롱 이런 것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난방은 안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전기시설은 되어 있지만 난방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멍멍이 지금 짓고 있는데 뒤편에 보시면은 닭을 좀 키우고 계시는데 그쪽 부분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콘테이너 옆에 보시면은 오른쪽에 그 농사용으로 쓰고 계시는 텃밭이 있는데, 오른쪽에 보면 고추 지금 많이 키우고 계십니다. 자, 이쪽을 통하여서 쭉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안쪽에 닭을 방목하여서 키우시는데 이쪽 그 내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768평 그 농지 안에 있는 구조물입니다. 현재 농사는 짓지 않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토종닭들 이렇게 방목하여서 키우시는데 그 주변 삥 돌아가면서 모두 울타리가 되어 있어요. 네, 울타리가 전부 다 되어 있어 가지고 이게 닭을 이렇게 방목하고 키우시는데 예전에 이제 염소도 키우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충주시청에다가 한번 알아봤더니 여기는 가축 사육 제한 구역에 해당은 되지만 토종닭이라든지 염소 어느 정도까지는 사육 가능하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염소라든지 소라 돼지는 안 됩니다. 염소라든지 닭 키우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기 보니까 이게 닭이 이제 저녁에 들어가서 쉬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구조물이 있는 곳입니다. 현재 농사는 짓지 않으시기 때문에 잡풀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요 장점은 경계에 따라서 높은 울타리가 모두 이렇게 쳐져 있어서 자연스럽게 방목 가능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참 주변 경관이 좋고요. 지금 여기에서도 이렇게 쭉 둘러보아도 산으로만 빙 둘러싸였을 뿐이지 어느 공간이 시끄럽거나 혐오스러운 곳이 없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우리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들을 제가 삥 둘러보면서 설명드렸습니다.
매우 친환경적이고요. 주변에 보니 그 깊은 산에서 내려온 물도 흐르는 곳이 있고요. 또 닭이라든지 염소 정도는 키울 수 있는 큰 울타리가 있는 조건도 갖춰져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 굉장히 많아 보이는 그러한 매물이고요. 이쪽 편에 주택은 좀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15평 남짓 하다 보니 조금 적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잘 한번 우리 협의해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다시 말해서 저쪽에 콘테이너 있는 그쪽에 뭐 주택을 하나 더 지으셔도 되고요. 하는 여러 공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텐데, 참 주변 환경이라든지 그 시내에서 근접성, 이런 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기 참 좋고요. 주변에 간섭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부터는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들을 제가 지적도와 항공사진을 가지고서 종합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적도를 보겠습니다. 지적도 보시면은 화살표 옆에 이러한 토지 모양이 되는데 이쪽 부분이 농지, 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이제 대지가 되겠고요. 주택은 이쪽에 보시면은 토지 모양에 따라서처럼 약간 요렇게 지금 앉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진입한 도로는 현황 도로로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이어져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는데 도로는 조금 더 좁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에 광역상수도 다 매설되어 있고요. 얼마 전까지 포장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뭐 재정상인지 우선 그 아스콘 포장까지는 안 돼 있고 일반적으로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앞쪽 부분에 그 양봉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쪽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양봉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여기 거주하면서 양봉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면 이쪽에 콘테이너 두 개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울타리 높은 그 울타리 펜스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는 염소라든지 토종닭 방목하여서 키우고 계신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이쪽 부분에는 이제 텃밭, 이쪽도 이렇게 텃밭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구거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물이 흐르고 있는데 경계 부분은 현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물이 흐르는 구거 부분 외에 나머지 부분들은 이게 점유하여서 사용하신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지 모양은 현재 이 지적도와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주변이 다 높은 산으로 삥 둘러싸여 있는 곳이라서, 그리고 거의 막다른 곳이라서 혐오시설 없고 매우 조용하고 공기도 좋은 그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토지 모양 설명드렸고요. 네, 마지막으로 종합해서 설명드리면 물건 소재지 충주시 살미면입니다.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요. 이마트 이런 데까지 한 15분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곳이 되겠고요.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 보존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단독주택 총 면적 3035제곱미터 918평 정도 됩니다. 이중 대지가 대략 한 150평 되고요. 농지가 768평 됩니다. 그리고 건물은 굉장히 좀 작습니다. 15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 2개에 이제 화장실 하나. 입주 시기는 좀 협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도 계약이 되면은 또 이사 가실 곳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급하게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난방으로는 기름 보일러와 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계십니다. 공시지가, 개별 주택가격 이렇게 표시되고요. 물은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사용하던 대공 지하수도 옆에 있어서 농산일은 지하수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주차 세대 이상 가능합니다. 매매가 2억 7,500만원 말씀하셨습니다. 건물 가격은 거의 배제한다고 보시고요. 전체 토지 면적을 평당 한 30만원 정도 보신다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축연도 2010년도 11월 달이 되겠고요. 건물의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해당되지만은 기존에부터 토종닭이라든지 염소 정도는 사육할 수 있는 허가가 난 그런 곳이라서 방목하여 키울 수 있는 시설들도 어느 정도 갖춰 있어서 장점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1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